이제 새로 시킨 신메뉴. 그다음에 이거 세 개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자주 먹었던 메뉴.
우리가 기사라서 그런 시골 같은 데가 많아. 왜냐면 관광객 상대로. 아니, 엄마는 아침에 장사를 가지고 생각이 안 난다. 분위기 하나 샀는데. 막 맛있던데.
아?
너 먹는 날 있다는 거. 안 봤어?
이것도 맛있다 그랬지. 아, これあるじゃん。
500엔. 하나. 이거만 그거는.
これ。 엄마 나 이거 먹을래. 우나기. 있고, 있고.
그래. 이거 뭔데?
これ同じよ。
어.
同じ同じ。東京の夕飯。うん、ちりめんうまそう。安くない？900円とか。これ燻製サーモンだ。ねえねえねえねえ、엄마 엄마 엄마、これウニだって。これ昨日もあったよ。この絵。
어.
頭もったいないな。捨てるの。味噌汁したらうまいの に。
야, 이거 튀겨서 간장 찍어 먹어도
だって、これもいいな。
간장, 간장. 오늘도 로피아에서 먹을 거를 사왔습니다. 우선 이거 낫또. 이거는 이제 일본에서 잘 먹었던 국산 낫또인데요. 알이 엄청 커요. 좀 제일 큰 것 같고 제일 맛있습니다. 이거 완전 추천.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오카메 낫또도 그냥 저렴하고 맛있는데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서 이것만 사 먹고 있습니다. 그다음 이거는 짠! 코로케입니다. 이거는 즈와이 크림 코로케고요. 저는 코로케 중에서 즈와이 크림 코로케랑 콩크림 코로케를 좋아하거든요. 감자 코로케도 다 좋아하는데 이것도 사와봤습니다. 3개에 360엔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진짜 크거든요. 거의 손바닥 반만한 정도? 원래 오늘 100엔 초밥을 가려다가 여기 주위에 100엔 초밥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로피아에서 회를 사왔습니다. 어제는 좀 고급 초밥을 사왔다면 오늘은 좀 저렴한 790엔짜리 참치 덮밥을 사왔습니다. 우나기 스시도 사왔습니다. 이게 크게 들어있고 777엔이면 진짜 저렴하죠? 그리고 다음 간식으로 먹을 딸기인데요. 이게 아마오 딸기거든요. 이 아마오 브랜드가 여기 후쿠오카 산지예요. 그래서 후쿠오카에 오시면 이 아마오 딸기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거는 599엔입니다. 그리고 이거 온센 다마고 맛있어서 또 사왔고요. 이거 다른 슈퍼들보다 로피아가 제일 싸더라고요. 그래서 사왔습니다. 진짜 맛있거든요. 엄청 고소한 우유맛? 우유맛 좋아하시면 완전 강추드립니다. 그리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푸팅 푸딩입니다. 물론 다른 여러 고급 푸딩도 맛있지만 저는 이 푸딩이 제일 one pick인 것 같아요. 또 이 푸딩, 그리코 푸딩이 또 오래되기도 했고 약간 나츠카시 아지라고 하나요? 추억의 맛입니다. 진짜 이거 저는 꼭 먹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마실 술은 이걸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거의 일본 국민술이라고 할 정도로 인기 있는 술인데 탄산도 강하고 시원해서 맛있습니다. 이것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추천! 로피아에서 팔았던 장어가 제일 궁금했거든요. 이게 장어 다리 양념밥인 줄 알았는데 진짜 초밥이에요. 근데 장어가 엄청 도톰해서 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건배.
해야지. 아니.
짠. 마글로동 간장 여기다가 직접 그냥 뿌려요. 뿌려요, 뿌려요. 짠! 가니크림 고로케. 근데 이게 같이 튀겨 나온 게 아니라서 눅눅할 수밖에 없지만 저는 눅눅한 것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맛있어.
한숨 자고 일어나서 슈퍼랑 드럭스토어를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